당신의 건강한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젊음을 되찾으려 했던 그 습관적인 운동이 관절과 디스크를 망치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멈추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안겨줄 60대 이상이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운동 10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의 안전을 지켜줄 것입니다. 첫 번째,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이 운동은 복부 운동보다 허리 디스크 손상 위험이 큽니다. 복근 운동은 뱃살 해소에 도움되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고 허리에 부담이 적은 플랭크나 누워서 하는 복부 운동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두 번째, 목 돌리기입니다. 목을 360도로 크게 돌리는 것은 경추신경을 눌러 어지럼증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령층은 목 관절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좌우로 끄덕이는 동작만으로 대체해야 안전합니다. 세 번째, 레그 프레스. 누워서 다리 밀기 운동입니다. 무거운 중량을 이용하는 레그 프레스는 무릎 연골에 과도한 압력을 가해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앉았다 일어서는 스쿼트를 하되 의자를 이용하거나 벽을 짚고 하는 등 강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네 번째, 거꾸로 매달리는 운동입니다. 거꾸로 매달리는 동작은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켜 고혈압, 녹내장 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혈관에 부담을 주는 모든 거꾸로 자세는 피해야 합니다. 이는 뇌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령 옆구리 흔들기입니다. 아령을 들고 옆구리를 반복적으로 흔드는 것은 척추신경을 자극하여 오히려 요통을 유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코어 근육을 강화하려면 앉은 자세에서 허리를 돌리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복부를 지탱하는 안정적인 자세가 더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팔굽혀펴기입니다. 팔굽혀펴기는 어깨와 손목에 큰 부담이 되어 어깨 충돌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벽을 짚고 서서 하거나 무릎을 땅에 대고 하는 등 난이도를 극히 낮춰서 시행해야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계단 오르내리기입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은 무릎 연골을 닳게 하고 관절에 장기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무릎에 체중 부담이 적은 평지 걷기나 수영을 통해 심폐지구력을 키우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스트레칭 또는 기지개입니다. 잠에서 깨거나 앉아있다가 갑자기 팔을 높이 들어 올리는 만세 자세는 과도한 스트레칭은 어깨 회전근개의 충돌을 일으켜 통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깨 높이까지만 부드럽게 올리고 내리는 동작이나 등 뒤에서 깍지를 끼고 가슴을 펴는 가슴 확장 스트레칭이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아홉 번째, 허리를 과도하게 비트는 골프 스윙 운동입니다. 특히 허리를 과도하게 비틀어 공을 치는 강한 스윙은 척추 분리증이나 디스크 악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스윙 전후로 충분한 허리 스트레칭을 실시하고 비거리보다 정확한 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 번째, 무리한 마라톤이나 장거리 달리기입니다. 장거리 달리기나 마라톤에 도전하는 것은 관절에 미세한 충격을 지속적으로 가해 연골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특히 아스팔트와 같은 딱딱한 지면에서의 달리기는 발목과 무릎에 치명적입니다. 달리기는 가벼운 조깅이나 걷기로 대체하고 시간보다는 총 거리를 기준으로 운동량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노년의 운동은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위험한 운동 10가지를 당장 멈추고 당신의 관절과 척추를 보호하십시오. 젊어지려다 망가진다는 후회 대신 현명한 운동 습관으로 존엄하고 건강한 노년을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이 지혜가 필요한 지인들에게 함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시청자에게 실용적인 지혜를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웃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